자, 추천드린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무림sp 되겠습니다. 자, 무림sp 최근 차트도 좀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또 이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기존 흐름을 보시면은 뭐 지속적으로 계속 밀려왔습니다. 네, 역배열 속에 갇혀있는 모습이고, 바닥권 이십이 평 돌파하고 이제 골든크로스 나타날 때, 이때 같은 경우는 특히나, 어, 바닥권을 세 번 다져줬죠. 네, 상승형 쓰리 바닥세를 형성을 했고, 이게 보시면 아래의 저점들과 고점들을 이었을 때 삼각 수렴 패턴을 또 형성을 하기 때문에 turnaround의 전형적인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어, 장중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이 삼백이 평 돌파 마감하지 못했거든요. 이게 최대 저항권이었고 기존 박스권 저항대이기도 했는데 라인들을 돌파 마감하지 못하니까 주가는 계속 추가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고요. 시장이 또 안 좋다 보니까 또 밀렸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을 보시면 이와 같이 다시금 또, 어, 쌍바닥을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윗꼬리 계속 기록을 하게 되면서 저항에 대한 돌파 신호를 계속 포착해 나가고 있고요. 과거 패턴에 무조건 맞춰서 세 번째 슈팅이 나온다라고 할 순 없지만 바닥권이 더 낮아졌고 또 추세상 바닥세가 지금 상승형 쌍바닥세로 안정권에 이른 데다가 시장 분위기도 약간은 이제 바닥을 다져가는 듯한 모습도 네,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상황에서 이때는 대형 거래 동반하고 결과적으로 종가 밀리는, 어, 정강우약의 패턴을 기록을 했다면 현재는 뭐 전약 후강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특히 또 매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림sp 현재 이슈가 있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간단히 먼저 체크를 좀 해보면요. 무림에스피고요. 무림sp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육백억 정도 기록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원래는 더 높아야 되는데 많이 낮아져 있죠. 거래야 뭐 원래 높고요. 그리고 일단 기업 자체는 중견기업인데 업종 보시면 인쇄용 그리고 필기용 원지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제품 사업으로 자세히 보시면은 지류에 해당하는 인쇄용지, 특수지, 또 백상지, 아트지, 씨씨피지, 벽지, 원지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내용을 간단히 체크를 좀 해주시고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파이낸셜 뉴스 헤드라인 픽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림sp, 정부의 일회용 비닐봉지 전면 금지 방침에 따른, 어, 국내 유일 재생, 재활용, 뭐 재생분도 맞는 것 같은데, 네, 재활용 생분해, 어, 포장재를 만드는 기업으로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이슈가 지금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좀 안정화되어 있고 이십이 평도 이전에 비해 더 강한 돌파 마감이 나오고 있어서 추가 슈팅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천칠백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삼 퍼센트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 소량으로 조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추천은 콤텍 시스템입니다. 네, 콤텍시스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강하게 달리고 있는 기업이고요. 대형 거래가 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점 대형 거래가 나온다라는 거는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매수의 신호 중 하나고요. 반대로 어느 정도 고점에 있을 때 대형 거래가 터진다? 이거는 폭락 전조 현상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뭐 시장이 워낙 이상하다 보니까 좀 정상적으로 흘러가는 모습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대형 거래를 동반했던 이럴 때 고점을 잡았던 모습이고요. 또 저점의 거래가 터졌을 때 이럴 때 매수 포인트가 됐던 모습, 이거는 뭐 거의 불변의 법칙이기 때문에 지금도 길게 봤을 때는 굉장히 저렴한 포인트에 위치해 있는 콤텍 시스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은 역별 저항권 때 강하게 막고 있는 모습이고 음구름 때도 상단부 돌파 마감하지 못합니다. 장기 이평 라인이 역별로 깔려 있다는 것 자체가 오랜 기간 동안 밀려왔다라는 표시이고 이를 돌파하기 위해 다분한 노력이 좀 요구된다. 하지만 이때도 사월이었죠. 네, 돌파 마감하지 못했습니다. 삼백이 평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고요. 추세 유지하다가 현재 이런 모습을 그리고 있네요. 뭐 중장기적으로 시간 지나면 올라오겠지만 불확실하고, 다만 단기적으로 추가 슈팅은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강한 무브먼트가 동반되는 구간이다 라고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긍정적 접근을 추천해드리고, 기업 이슈를 좀 체크를 하면 콤텍 시스템은 정보통신 전문 기업이죠. 그래서 네트워크 통합 구축 시스템 솔루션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고 전송사업, 유지 보수 등도 같이 합니다. 시총이 천억이 깨져 있습니다. 네, 부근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 서비스업이 업종이고요. 제품 사업이 시스템, 네트워크 구축 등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 일단 어제 같은 경우 카카오 먹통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른 수혜주로 아무래도 강한 반등을 좀 올렸었다. 이게 시총이 적다 보니까 더 강한 호재가 됐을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구축 사업을 하기 때문에 관련주로서 이슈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팅이 나왔는데 워낙 많이 밀려있는 상황 속에서 슈팅이 나와가지고 뭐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좀 미비하실 거예요. 근데 이에 어느 정도 추가 무브먼트가 좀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관점 접근이 가능하겠고요. 칠백칠십육 포인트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 삼 퍼센트 목표 잡습니다. 비중 소량 접근이고 밀리면 더 담아가실 를 감안해서 비중 적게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